자, 이번 시간에는 후낭하 피질 혼탁, 그 중에서도 후극부 백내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오십육 세 남자 환자인데요. 주증상이 물체가 정확하게 보이지 않고 희미하다. 그리고 왼쪽이 안개가 낀 것처럼 더 희미하고, 어, 외국에 계셨어요. 어, 햇볕이 강한 곳에 계셔서 또 취미는 골프인데 햇볕이 강하면 눈을 도저히 뜰 수가 없다, 이렇게 하셨어요. 자, 그리고 백내장 등급을 보면 엔 쓰리, 씨 쓰리, 피 파이브. 피 파이브 굉장히, 어, 뒤쪽에 후낭하 피질 혼탁이 심한 건데, 후낭하 피질 혼탁 중에서도 그 한가운데 시축을 가리는 굉장히 진한 섬유질의 혼탁이 이 후극부 백내장입니다. 이 후극부 백내장 타입이 굉장히 후낭 파열 가능성이 높을 수 있어요. 왜냐하면 렌즈 캡슐이 굉장히 얇기 때문에, 특히나 그 후낭이 굉장히 얇거든요. 사 마이크로미터밖에 안 되는 아주 얇은 박막인데 그 부분에 단단하게 붙어 있기 때문에 이것이 떨어질 때 찢어질 수가 있어요. 그 찢어지면 안쪽에 있어야 될 그런 백내장 부스러기들이 뒤쪽으로 다 넘어가거나 빠져서 수술이 굉장히 커지거나 힘들어질 수가 있습니다. 어, 후낭을 유지하는 것이 백내장 수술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인데, 아무리 수술을 잘해도 처음에 분리하는 순간에 그게 찢어질 가능성이 후극부 백내장에서 좀 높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어, 이 차 수술 가능성을 설명을 드리고, 백내장 단계에 대해서는 저희 채널에서 특집 영상으로 다뤄놓은 영상이 있으니까 한번 찾아보시면 상세하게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빛을, 슬릿 램프를 빛을 어떻게 쪼이냐에 따라서 렌즈의 어느 부분을 잘 볼 수 있는지를 결정을 할 수가 있어요. 이게 앞쪽 면이고 이게 뒤쪽 면인데, 뒤쪽 면이 굉장히 하얗게 보이죠. 왼쪽도 보면은 이 부분이 굉장히 하얗게 보이는데, 어, 실제로 보면 가운데가 아주 동글동글동글 진한 하얀 혼탁이 있어요. 여기서 보시면 사진에서도 가운데 까맣게 먹구름이 껴있죠. 주변부는 꽤 투명한데 한가운데가 이렇게 까맣게 보이면 여기가 시신경, 여기가 황반인데 황반을 싹 다 가렸죠. 이런 타입의 백내장은 밝을 때 더 안 보여요. 왜냐하면 동공이 밝을 때는 작아지고 어두울 땐 커지는데, 작아졌을 때 혼탁이 한가운데 다 몰려있기 때문에 대부분을 가리게 되니까 안 보이고, 오히려 깜깜한 밤에 더 잘 보이게 되는 그런 타입의 백내장입니다. 이런 경우 수술을 해야겠죠. 자, 그래서 수술하기 전과 후에 이렇게 깨끗함의 차이가 있고, 환자분은 뭐 굉장히 만족해 하셨겠죠. 뒤에 망막이 이렇게 깨끗해지니까 망막 상태가 다행히 또 괜찮으셔서 잘 보셨어요. 그 수술하기 전에 플러스 삼 점 오오 디옵터의 원시가 오른쪽에 있었고 왼쪽은 너무 백내장이 심하니까 찍히지를 않았어요. 수술 후에 마이너스 영 점 이오, 요거는 약한 근시처럼 보이지만 거의 정시에 맞추어진 거거든요. 연속 초점 렌즈는 기계로 측정을 해보면 약한 마이너스가 나오는 것이 정시입니다. 보통 마이너스 영 점 오에서 영 점 칠오 정도가 일반적인 정시라고 보이고요.
환자분은 골프공 날아가는 게 너무 선명하게 보인다. 그리고 휴대폰 작은 글씨도 생각보다 잘 보인다. 원래 설명은 가까이 잘 안 보일 수도 있다라고 설명을 드려요. 큰 글씨들은 보이지만 작은 글씨는 안 보일 수 있다. 근데 이분은 굉장히 잘 보셨어요. 오른쪽은 플러스 영 점 팔, 왼쪽은 마이너스 영 점 영오. 원래 수술하기 전에 이렇게 시력의 차이가 컸는데 실제 영 점 팔까지 보시는 경우는 동공이 좀 어느 정도 클 때이고, 빛을 이렇게 브라이트 라이트를 비춰서 보면 이 시력이 영 점 이로 떨어져요. 그렇게 떨어지는 걸 주맹이라고 하거든요. 그런 타입의 백내장이 후극부 백내장입니다. 어, 수술 후에 일 점 영, 일 점 영 시력 굉장히 잘 나왔었고요. 근거리가 제이 투 굉장히 잘 봤죠. 제이 투면 영 점 팔이니까 원래 퓨어씨의 스펙보다 더 잘 보이는 거죠. 중간거리도 제이 투 플러스니까 굉장히 행복한 그런 상황이고요. 어, 이렇게 후극부 백내장이나 중심부의 백내장이 심한 경우는 백내장 정도와 상관없이 시력저하가 굉장히 불편할 수 있다. 자, 이렇게 후극부 백내장이 심한 경우는 수술이 좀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한 그런 경험을 많이 가지고 있는, 어, 선생님께 수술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I A Cortex Vacuum four hundred fifty.
네, 아주 잘 됐고요. 믿고 방문해 주시면 또 최선을 다해서 잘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